음.
볼륨 보실래요?
아.
노와이어예요. 와이어 없는데, 와이어 없는데 패드도 안 넣었어요. 패드 안 넣잖아요.
음, 없어요. 넣는 곳이 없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돼요? 말이 돼요. 이러시는데 보세요. 올라오죠. 제가 이랬죠. 사십오 도 각도에서 쫙 올라온다고. 올라오는데 세상에 이게 진짜 내 살처럼 모아준다라는 거? 이게 투룸짜리 원더겔의 마법 중에 마법. 풀리지 않는 가슴골과 싹 모아주면서 여기가 날씬해 보이는 건 보정이 같이 들어가서 그래요.
음.
지금 보시면 보세요. 이 원더겔 무시할 게 아니라 이 원더겔이 지금 이쪽에 들어간, 이 아래쪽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 느낌하고 이 느낌하고 이 느낌하고 거의 흡사해요. 여러분, 지금 입고 싶어서 막 근질근질 하시죠?
<laughs>
저희 오늘 가장 많은 방송사상 최다 구성이에요.
예.
가장 많은 최다 구성.
오늘이.
오늘이 아니면 또 한 달을 기다려야 될지 두 달을 기다려야 될지 모르는 방송이에요.
음. 아, 보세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잖아요. 제가 원더브라 방송을 정말 많이 했지만 뭔가 은은하게 화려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번 패키지는 진짜 베스트 패키지.
음. 진짜 예뻐요.
제일 많이 드릴 거고 일단 제 모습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음.
저도 똑같은 사람인데 속옷 하나로 너무 달라지더라고요. 역시 원더브라 이런 말이 나와요.
음.
저도 제가 직전에 찍어놓은 영상을 보시면 없었어요, 여러분.
매진 시작됩니다.
자, 매진 사이즈 나옵니다.
네.
빨리 오세요. 뭔가 위에 차오르고 이런 게 없다 보니까 되게 밋밋하고 자꾸 가리고 싶고. 근데 보세요. 극강의 볼륨이 생기죠. 가슴 라인이 예뻐 보이고 옆에서 봐도요. 처졌던 가슴이 위로 올라가니까 되게 자신감 있어 보여요. 그래서 제가 멋있는 척을 해요.
음.
똑같은 사람인데도 뭔가 가슴이 없어 보이고 자신감이 없으니까 이게 뭔가 달라 보이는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음.
옷태가 달라진다는 게 이런 거고 정말 저 패드 넣고 뭐 억지로 올리고 안 했어요.
음.
노와이어인데도 이런 예쁜 가슴 라인이 그냥 생겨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패드 안 넣어도 됩니다.
내가 억지로 안 해도. 예. 옆에도 안 넣어도 돼요.
돼요.
알아서 생기는 게 원더브라.
네.
정말 따라올 자가 없어요.
음.
원더브라는.
여러분, 제가 원더브라 일 차 때 방송했잖아요.
예. 음.
아, 이 차 때도 방송을, 론칭 방송을 했어요. 근데 이거 드린 적이 없어요.
최초예요.
모든 분들 다 드릴 건데 요거 하나 받아보시고 지금 최다 구성인데 사이즈 매진이 벌써 나왔으면 여러분 이거는 시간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
내 사이즈가 매진되면 전체 매진인 거니까. 옆으로 쓱 가서 제가 본구성 이제 디자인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 진짜 디자인 예쁘다고 했죠.
좋아요.
근데 그냥 저는요, 좋아요, 예뻐요, 내가 샀으니까 여러분도 사세요 라는 방송은 하고 싶지가 않아요. 원더브라에서도 제가 좀 더 좋아하는 제품이 있고 좀 덜 좋아하는 제품이 있어요. 노와이어를 좋아해요.
음.
솔직한 거죠.
맞아요.
제가 입고 있는 게 노와이어로 보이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이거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이거 노와이어로 보이는 분 소리 질러.
오!
이거 여러분 노와이어라고 하기엔 너무 볼륨이 정말 잘 살 것 같지 않아요?
예쁘죠?
제가 입고 있는 게 이거예요. 팬티까지 보시면 봐봐요.
아,
봐봐요. 저 예쁜 거 좋아해요.
당연하죠.
이제 그냥 단지 걸치려고 입는 게 속옷이 아니에요. 입을 때마다 내 가치가 올라가고 입을 때마다 행복한 게 그게 속옷이에요. 심지어 이런 거 다 탄성 있어요. 그래서 엉덩이 쫙 끌어올려주는 힘이 아주 대단해요. 제가 입고 있는 게 바로 이렇게 이렇게 너무 섹시하게 한 세트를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되게 기분 좋았어요.
어머.
아침에 운동 갔다 와서 딱 샤워하고 입는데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예쁜 거 입을 생각하니까. 오늘 저희 더블로아이 제가 패드 넣지 않고 딱 이 볼륨 생기는데 입는데 일 점 오 초, 일 점 일, 일 초, 이 초, 한 삼 초?
알겠어요?
삼 초 걸리더라고.
예.
아예 올라오는 쉐입이 다르죠. 올라오는 쉐입이 달라서 와, 차올랐다라는 생각이 들고 옆선으로 딱 봤을 때도 세상에 옷태가 다르죠.
어,
미나 씨가 얘기했던 거 뭔 줄 알겠어.
진짜.
지금 주문 폭발하는 상황.
예.
그리고 옆날개에서 같이 보정이 들어가니까 음, 몸통이 작아진 기분? 그러니까 예, 이렇게 불룩불룩했던 게 여러분 나이 먹으니까 상체살이 진짜 안 빠져요.
뭔가 살 빠진 기분 있어요. 맞아.
이런 데 살이 붙고 이런 데 살이 붙고 이 뒤에 등판에 살이 붙어요.
음.
나이 먹으니까 왜 하체는 점점 가늘어지는데 상체 쪽으로 없던 살이 붙을까요? 그러면 보정이 되는 걸 입으셔야죠. 와이어 인 불편하지 않으세요? 노와이어 입으셔야죠. 근데 볼륨 왜 포기하세요? 처진 가슴도 올려줘서 C컵도 잘 나가는 게 원더브라인데 B컵, C컵 잘 나가는 이유는 처진 거 잘 예쁘게 모아줘서예요.
그럼요.